네, 이번 시간에는 품질 좋은 으뜸 사과를 생산하는 신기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지를 이렇게 쭉 들어보면요. 쭉 들어보면 이 아래쪽 부분에 엄지 손톱이 있는데 이런 거와 또 이 안쪽에 들어가서 이런 거, 가지 아래쪽에 나 있는 눈, 이런 거는 눈이 지금도 좋지 않아요. 지금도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봄이 되면은 이 눈도 꽃이 반드시 핍니다. 반드시 피어요. 반드시 피지만은 꽃눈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눈 전체에다가 사과를 다 착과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어차피 적과를 해야 되고 어차피 솎아내야 되는데 그 작업을 지금 시기에 하는 것이 열일을 줄여줍니다. 봄철 열일을 줄여주고, 사과의 품질은 월등히 좋아지는 그런 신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결과, 이런 말하자면 요 부분이 이제 기부 쪽이 되겠죠. 결과지 군에서 결과지에서 여기서 다시 기부 쪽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짧게는, 예, 이렇게 여기도 기부 쪽이에요. 여기서부터 또 나와요. 기부 쪽에서 시작하는 눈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꽃눈이기는 한데요. 뭐 다른 데도 꽃눈이 없다면은 이걸 굳이 제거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아래쪽에 꽃눈이, 좋은 꽃눈이 대기하고 있으므로 기부 쪽의 꽃눈은 이렇게 남겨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부 쪽의 꽃은 꽃도 작고 사과도 작아요. 요런 사과가 병도 잘 걸려요. 예, 그래서 기부 쪽은 이렇게 다 훑어버리고 매끈하게 하십시오. 매끈하게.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 난 눈, 요거 잎을 한 두 장 달고 있는데요. 요런 걸 지금 제거를 하는 겁니다. 요런 걸 지금 제거를 해주면은 여기가 이제 매끈하기 때문에 통풍, 뭐 햇볕, 농약 다 잘 들어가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사과 꽃눈 다 훑어버리고 꽃눈 어딨냐 하는데요.
여기 내려오면은 여기 꽃눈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왼쪽으로 났는 꽃눈이 아주 좋습니다. 좋죠? 네, 좋어요. 지금은 이렇게 손으로 찔러 보면은 아주 뭐 바늘에 찔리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꽃눈들이, 사과 꽃눈들이 가을 배추 속 차듯이, 예, 꽃눈이 콱콱 차는 시기입니다. 이 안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이 꽃눈 속에서는 내년도에 이제 개화할 꽃잎, 다섯 잎 꽃잎이 생기고 이제 암술과 수술 이런 것이 이제 생겨서 이제 꽉꽉 채우고 있는 중입니다. 꽉꽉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이 눈에 왼쪽으로 사과를 달고 이 눈은 오른쪽으로 사과를 달면은 서로가 간섭도 받지 않으면서 이제 품질 좋은 으뜸 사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 요렇게 또 작은 요렇게 꽃눈 또 있잖아요. 요런 것도 버리십시오. 요런 거 버립니다. 예. 요런 거 버립니다. 요런 거 버리고 딱 남길 사과만 꽃눈을 남깁니다. 그리고 이 끝에는 달지 않습니다. 이 끝에는 액화예요. 여기서 정화해서 이제 양분을 다 빨아먹으면은 여기는 액화가 됩니다. 액화에서 색도 잘 안 나고 색이 나더라도 맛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작업을 지금 시기에 가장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농사는 시기를 놓치면은 안 되죠. 예, 농사는 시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 결과지도 보면은 여기 꽃눈들이 여러 개 붙었지만은 이 아래쪽을 보고 있는 거, 아래쪽을 보고 있는 거, 이거 따고 위에 있지만은 기부 쪽에 있는 거, 기부 쪽에 요거 작은 거, 요거 훑어버립시오. 훑어버립시오. 이러면 아주 내년도 꽃눈이 여기에 사과가 두 개가 아주 좋은 사과가 달립니다. 여기가. 예, 그리고 여기 꽃눈도 끝도 좋아서 여기 달아도 되겠네요. 네. 자, 이 결과지도 보면은 잎도 아주 무성하면서 꽃눈이 토실토실하죠. 예. 요 꽃눈이 토실토실하고 요 위에 요거도 아주 뭐 나무랄 데 없이 꽃눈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또 꽃눈이 요것이 좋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한 10여 센치 측지가 결과지가 요 꽃눈 역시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또 여기도 또 사과가 하나 있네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꽃눈이 좋은 반면에 이렇게 가지를 들어보면은 아래쪽에 이런 눈이 안 좋아요. 이런 눈, 이거 여기에 꽃은 무조건 핍니다. 그러나 나쁘지 않아요, 꽃도. 그러나 이거보다 더 좋은 꽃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리고 또 그 옆에 보면은 요것도 좋지 않아요. 예, 요렇게 따주면은 자연적 여기에 거리적과까지 되는 겁니다. 거리적과까지. 이 사과는 왼쪽으로 사과를 달고 이 사과는 오른쪽으로 사과를 배치를 하면 돼요. 꼭지가 적과를 할 때 그렇게 적과를 해주면은 됩니다. 예. 그리고 그 위에 또 땅을 보고 있는 눈이 있죠. 예, 이것도 따버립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눈을 세 개를 따내는데요. 과연 꽃눈은 몇 개 남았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이 구간에 핍니다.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이거 여기 저는 달지 않습니다. 이거 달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이 가지 달면은 아주 이쁘고 진짜 잘생긴 사과가 달리는 거예요. 색도 잘 나거든요. 이러는데 그러면 자연적 하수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절대로 안 됩니다. 사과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가지가 이제 하수형으로 이제 전환되는 거예요. 예. 농사는 시기가 중요합니다. 지금 그 꽃눈 정리를 할 절호의 시기이기 때문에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실행하면은 내년에 아주 만족스러운 이제 사과 농사를 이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